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좌파 단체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하자고 하는 이 집회가 매주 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집회에 관련된 사진 이런 것들을 북한의 노동신문에서 자세히 소개하고 또 적고 있습니다. 자, 남한에는 탄핵의 열기가 끓어오르고 있다. 자, 그래서 이 탄핵을 재촉하고 탄핵을 부추기는 이런 용어와 기사들이 차고 넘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이재명도 자기가 살 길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는 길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지금 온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감옥에 가기 전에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이걸 최근에 이 이재명의 행보를 보면 자, 이게 북한과 뭔가 연결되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전에 이재명이 북한에 가서 과거에 변호사 시절에 북한에 가서 여성과 찍은 사진을 갖고 그걸 서울시 의회 앞에서 나란히 소개를 하면서 자, 이재명 옆에다가 여성을 갖다가 기쁨 줘라 이렇게 적어놨던 것도 있었습니다. 또 과거에 이재명이 북한에 대해서 우리 선조, 뭐 우리 빼지만 선조들 그러면서 지금 우리 북한 이런 용어를 쓴 거라든지 자, 이런 걸 보면 그동안 이재명의 옆에 있는 경기 동부연합 이석기 후예들이 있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에 대해서 친북 행적에 대해서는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친북까지 나가기 전에 이재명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저질러 놓은 범죄 행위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7개 사건 11개 범죄 혐의 여기 관련해서 재판을 받고 있는 게 4개고 앞으로 5개, 6개 더 늘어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지를 달고 호령하고 있는 이 이재명을 보고 우리 국민들은 지금 분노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자를 잡지 못하고 있나. 자, 그런데 지금 북한 매체에서도 이재명에 대해서 이런 이재명을 소개한 게 아니지만 윤석열 대통령에 관해서 탄핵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탄핵 기운이 세차게 끌어오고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집회가 각계의 주목을 받고 있다. 이렇게 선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거 지금 노동신문은 집회 규모와 분위기가 과장 왜곡을 하고 하면서 서울 도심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집회 장면은 고층 빌딩과 차량 등이 되도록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걸 클로즈업 화면이 많습니다. 옆에 보면 빌딩이 나오고 호화 이 차량들이 나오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주로 사진을 편집해 가지고 올리고 있는데 이게 지금 북한에서 보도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노동신문에 나온 거를 지금 조선일보가 보도했습니다. 9일자 나온 겁니다. 지난 9월 3일 북한 노동신문입니다. 전 국민이 펼쳐서 윤석열 탄핵하자 이게 나와 있고 또 여기 보면은 노동신문에 나와 있는 거 전 국민이 펼쳐서 윤석열 탄핵하자 이 클로즈업 해 있습니다. 클로즈업.
자, 요것도 지금 피켓만 이렇게 프로잡돼 있는. 자, 이걸 가지고 지금 북한에서도 탄핵이라는 용어 자체가 지금 낯선데, 그래서 윤석열 정부에 대한 적개심, 자, 이런 걸 계속 부추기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보면 이재명이 과거에 자신이 펼쳐온 이 친북 발언들이 다시 조명을 받고 있는데 이걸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재명이 지난번에 7개월 전입니다. 자, 이 북한에 미사일 도발을 하지 말아라 하면서 나중에 뜬금없이 거기에 뭐 우리 북한,
선대들, 북한의 김정일 또 김일성 주석의 노력들이 폄훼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께도 그런 말씀드립니다. 한반도 평화는 경제와 그다음에 우리 국민들의 삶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얘기한 거 보면은 자, 선대들, 자, 그래서 우리 북한의 김일성, 김정일 노력들이 폄훼되지, 아니 김일성과 김정일이 어떤 노력을 했길래, 자, 선대들 이렇게 하면서 그들의 노력이 폄훼되지 않도록 완전히 지금 북한 김정은 체제를 대변하는 발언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 보면 지난번에 여기 매주 토요일에 열렸던 자, 이재명 북한 방문 2005년도 사진입니다. 여기 이재명이 옆에 여성과 찍은 사진이 있고 평양 공항에서 찍은 사진이 있습니다. 밑에 자세히 보면은 이재명과 그리고 옆에는 기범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가 적었는지 이걸 주말마다 이렇게 이 사진을 적어서 서울시 의회 앞에 올렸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찍은 사진 보면 이겁니다. 그 옆에 여성이 앉아 서 있으니까 이게 기범주가 아닐까 하는 의혹을 제기한 걸로 보입니다. 자, 그런 게 지금 평양에 방문하고 온 정치인이나 종교 지도자, 언론인들은 뭔가 그들의 씨앗 작전, 그러니까 기범죄에 걸려가지고 꼼짝 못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북한을 대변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이것도 그 사진을 크게 찍은 겁니다. 북한 평양에 갔다 왔다. 자, 그래서 그 주변에 경기 동부연합 통해서 지금 비례대표로 들어온 자들도 굉장히 대한민국 체제를 위협하는 또는 이 국가보안법 위반자들이 지금 들어와서 소리 없이 활동을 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재명의 이런 친북 활동과 관계된 건 아닐까. 그러니까 지금 북한에서도 노동신문을 통해서 이재명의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저런 걸 하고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재명이 지난번에 성남시장으로 있을 때 중국 매체와 인터뷰에서도 그때 사드는 나가 대통령이 되면 반드시 철거하겠다, 이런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래서 중국 간첩이라는 제목으로 놓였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충격적인 과거가 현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마치 면접을 보듯 중국 언론과 인터뷰했고 대한민국의 국방력 강화는 국익에 도움되지 않는다 발언한 것입니다.
另外一个问题就是，刚才你也说到，现在的这个安排的话是现政府的安排。那么，如果下一步这个新的政府会对萨德的部署，另外再做出其他安排，有这种可能性吗？
저는 명백하게 사드 배치는 대한민국 국익에 도움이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원점에서 재검토해서 철회해야 된다는 입장이 분명합니다.
如果要是您当选了总统之后，您会做出撤销萨德部署的安排是吗？
对，理所当然的。
谢谢。
네, 감사합니다.
谢谢。
중국과 북한을 견제하기 위한 사드가 국익에 도움되지 않는다는 건 이재명이 충성하는 국가가 중국이라는 것 말고는 해석될 여지가 없습니다. 한국보다 중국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 민주당 대표 이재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지난 여기도 쎄쎄 했는데 지난번에 쎄쎄. 자, 그러니까 대만하고 중국 본토하고 거기 뭐 전쟁을 벌이면은 왜 우리가 그 개입하나? 그냥 여기도 좋다고 쎄쎄, 저기도 쎄쎄. 자, 이런 본질이 드러나고 있는 것은 친북 성향과 쭉 맥을 같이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싱하이밍 중국 대사 찾아가지고 그 앞에서 15분 동안 머리를 조아리고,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의 국장급도 안 되는 이런 자가 대사로 왔는데 거기 또 배 내밀고 이렇게 설명하니까 그 참모들은 받아 적기 바쁘고 이재명은 그 자리에서 이 중국 대사가 한국을 비판하고 뭐 이런 데 가만히 듣고 있는 정말 기가 차는 노릇이었습니다. 이런 자가 만약에 대권을 잡게 되면 대한민국은 사라지고 바로 중국 또는 북한화된 대한민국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너무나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 자가 거짓말도 잘하고 뭐 자기가 감방에 가서 평생 썩는 것보다는 뭔가 체제도 바꾸고 뒤집어 버리고 그래서 자기 있을 동안에 완전히 대한민국을 바꾸더라도 그게 낫다. 그러니까 이 자는 공동체를 생각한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의 안위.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보면은 나는 뭐 그 성남시장으로 있을 때 또는 경기도지사로 있을 때, 자, 시민들, 국민들을 위해서 뭐 많이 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전부 다 그렇게 하면서 도둑질을 많이 했다. 한 비판이면 도둑질. 그러니까 지금 대장동, 백현동, 그리고 성남 FC 이 다 보면 돈과 관계되어 있는 거. 돈과 관계되어 있는 거. 그러니 이자가 지금까지 겉으로 드러난 거하고 실제로 한 거는 너무나 다른. 그러니까 지금 북한도 여기 탄핵 바람을 푹 불어주고 있고 지금 대한민국에 지금 고정간첩이 엄청 많다고 하는데 그들이 온갖 곳에서 터트리고 공작하고 있고 그래서 뭔가 또 기획해가지고 전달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의혹들입니다. 자, 이재명에 대한 본체 실체 드러내야 되겠지만 반드시 이런 세력들을 지금 대한민국 공안당국이 철저히 조사해서 그 주변에 있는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파괴하려고 하는 세력들에 대해서 일망타진을 해야 되는데 지금 안타깝게도 국정원이 갖고 있는 대공수사권도 다 경찰에 넘겨버리고 사실 국정원 안에도 좌편향 인물들이 수두룩하다고 합니다. 박지원이 가만히 놔뒀겠습니까? 곳곳에 심어놨다. 곳곳에. 그 앞에도 그 문재인 때도 마찬가지다. 자, 그러니 지금 대한민국은 심각한 정체성 위기를 겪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깃발을 두고 나서야 될 이 집권 세력이 오히려 지금 중도 탈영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정말 기가 찬다. 그나마 윤석열 대통령이 최근에 자, 이 보수 진영의 인사들 대거 영입을 하면서 많이 달라지고 있는데 그런데 시간이 너무나 많이 가버렸다. 그래서 지금은 국민들이 나서서 함께 싸워줘야 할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성창경TV였습니다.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